어, 예쁘네. 날씨가 좋습니다. 샷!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맨날 안녕만.
따봉도 하지요.
두근두근. 저희는 이제 새벽에 사이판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와.
따라라라라. 오, 꽤 넓네. 이거는 뭐, 이 정도 크기. 지금 벌써 새벽 두 시가 넘어서 아침 아홉 시 골프 예정이어서 빨리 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 날씨가 아주 좋네요. 조식을 빨리 먹고 골프를 치러 갑니다. 음, 이렇게 골프장 골프백들이 이렇게 준비가 다 되어 있네요. 종류가 아주 많진 않네. 어. 칼국수도 시켰어요. 자, 이제 출발하기 십 분 전입니다. 어휴, 멋있으시네요.
대구 출발합니다. 음.
오, 갑시다. 오, 어마어마. 몸을 풀고 계시네요.
약간 이렇게 꺾어진 저기가 홀이네.
음, 안 하셨네.
아직 근데 홀아웃은 안 했네.
어.
멋있네. 중간중간에 근데 파쓰리라 이런 데 밀려서 어차피 칠 그거 많을 거야.
오, good shot!
어우, 아, 근데 휘었다. 샷.
오, 정말 좋구만.
오.
와, 여기가 진짜 짱이다. 이야. 와. <laughs>
일곱 번째랑 십사 번, 아, 다섯 번째랑 십사 번째 홀인가? 그거 약간 뭐 시그니처 오션을 넘겨야 되는 시그니처 홀이.
어.
십사 번째가 약간 시그니처.
Good shot!
오, 너무 멀리 잘 맞은.
엄청 멀리 갔어. 저기 진짜 저 앞까지 갔어.
자기도 정면으로 치는 거야? 오, good shot! 오, 예쁘네. 하늘까지 쫙.
너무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칠 번 홀이고 바다를 건너가야 되는 홀입니다. 아, 너무 멋있다.
아, good shot인데, 왼쪽! 아, 야, 자기도.
와, 바다 진짜 깨끗해. 와, 여기는 코랄 오션 리조트의 시그니처 십사 번 홀입니다. 이렇게 바다를 건너서 저기로 보내야 해요. 자기야, 잘할 수 있나요? 어, good shot!
View가 굉장히 아름답고, 날씨가 좋습니다. 네, 화이팅! Good shot!
마지막 홀. Good shot!
핀이 왼쪽이야? 어우, good shot!
어느 홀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
어, 어, 바다 보이는 파쓰리.
어, 네, 날씨도 너무 좋고. 나.
어, 드라이버가 잘 맞아봤어.
자기 오늘 드라이버가 제일 잘 맞았어. 라운딩 끝. 어, 햇빛이 진짜 세.
어우, 햇빛이 진짜. 선글라스 껴도, 자기 선글라스 껴?
엄청 탔다. 응. <laughs> 수영장에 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오, 물. 오.
네. 물개입니다, 물개. 좋습니다.
어, 윙이 양이 많네 생각보다.
Thank you. 음.
오, 버거, 맥주, 콜라가 나왔습니다. 이제 슬슬 해가 지기 시작합니다. 저녁을 먹고 별빛 투어를 가기로 했어요. 아, 맥주도 이렇게 받아오셨어? 저녁을? 맥주를 많이 드시네요. 아, 맛있게 드십시오. 별이 잘 보이려나? 나는 살면서 그렇게 막 쏟아지는 별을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
오늘
별빛 투어에 왔습니다.
와.
자기 아는 별자리 있으면 말해봐. 북두칠성 말고. 오리온자리. 북극성이 뭘까? 얘가 북극성일까? 저, 어, 오리온인가. 이 날씨가 많네. 오늘은 black and pink, 블랙핑크. 오늘도 날씨가 아주 좋군요.
아.
두 번째 라운딩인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어제 구십팔 타였죠?
네, 동점. 오늘은
오늘은 구십 타를 깨봅시다.
깨고 싶을 수 있을까?
깰 수 있습니다.
어우, 그림 같네요.
오, good shot! 오, 너무 좋게 갔어.
저는 파퍼팅을 해보겠습니다. 오, 보기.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우, 안 돌아온다.
이럴 수가. 파! <laughs> 파했습니다.
내가 좀 더 똑같은 것 같아.
다시 해봐.
좋았어.
아니야. 좋았어! 와, 바다 좀 보세요. 너무 좋아요. 파를 노려보겠습니다. 파를 못했지만 포기했습니다.
어, good shot.
오늘은 둘 다 너무 못 쳐서 속상합니다.
아,
내일은 잘 쳐볼게요. 그로토 동굴에 다녀오겠습니다. 그냥 여기 앉아봐. 맞는 것 같아.
어이, 봐봐.
봐봐.
응, 너네 자기야. 우리 똑똑이 엄마야, 자기야.
맞는 것 같아.
자기야, 진짜 맞는 것 같아.
확실하지? 이렇게 나와가지고.
진짜 맞는 것 같아. 가서 검사 맡겨봐야겠다.
일단 집에 가서 좀 다시 한번 해보자.
응.
아직은 너무 초기여가지고.
자기야, 조심해. 아이고, 우리 애기. 애기가 애기를 가졌구나. 자기야, 진짜 조심해야 돼.
알겠습니다. 열심히 골프 천재.
예, 응, 자기야, 골.
아직 애기 없어.
어, 자기야, 쑥쑥이가 여보세요.
<laughs>
지금 쑥쑥이가.
야, 짜증내면 되겠어, 안 되겠어?
조심해요, 자기야. 아니, 짜증 안 내지.
얘기해보세요, 소감을. 아버지가 된 소감.
잘 키우겠습니다. 쑥쑥이 아빠입니다.
컷. 오늘 날씨도 맑음. 골프를 해교. 벌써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아주 좋네요. 오늘은 어제보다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망했습니다. 나이스!
버디!
오!
버디!
오! 버디!
버디! 대박!
버디! 야!
버디! 버디 했습니다. 버디! 버디를 해서 기분이 좋아요. <laughs> 오늘 좀 잘 맞는 것 같아. 어, good shot! 버디 찬스. 약간 이쪽 더 봐야 될 것 같아. 알겠어. 본대로 쳐. 결과가 말해주겠지. <gasps>
어, 저기야.
대박. 그렇네? 자기야, 천재다, 천재.
버디!
와.
저기야,
와.
뭐, 맞아.
어.
찐빠.
와, 진짜 라이 왜 이렇게 잘 봤어?
이거만 좀 잘 봤네.
짱이다.
나도 놀랐어. <laughs> 오! 오케이. 오, 파. 오, 너무 잘 치는데, 오늘? 쓰기 때문에 잘 쳐집니다.
아.
쑥파.
와. 아.
Good shot! 잘 날아갔다.
마지막 시그니처 홀. 오, good shot! 어느새 이제 마지막 홀입니다. 삼 일간의 골프 여행이 이제 끝나가네요. 너무 아쉬워요. Good shot! <laughs>
나인으로 한 번 더 쳐, 오늘.
아니요, 저 너무 힘들어요.
네.
쑥쑥이 엄마 힘듭니다.
네, 쑥이 엄마 힘들면 금지.
쑥쑥이 엄마 지쳤어요. 얼굴이 빨개졌어요.
쑥이 엄마 지치면 안 돼요. 안 돼요. 승이야. 오, good shot.
삼 일차 다 끝났습니다. 저는 구십오 타. 오늘은 제가 삼십이었군요.
인정합니다.
마지막에 잘 쳤어요.
여기는 아주 좋았습니다.
아.
좋으세요, 샷이 아주 좋았어요.
<laughs> 아, 그래도 마지막 날 좀 어제보다 훨씬 나아서 다행이다. 음. 기념품이 엄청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전통춤인가? 원주민? 사이판 원주민 전통춤인가 봐. 음. 야간에 더 예쁜 수영장.